Thank <laughs> you. Yes, we Explore it. I also love your pragmatism class. Shameless plug. If you need another class, pragmatism is phenomenal. Uh, it was really, really fun. Hi, my name is Sumin and actually, I'm new in every. I'm exchange student from South Korea. And 일단은 기숙사로 돌아왔습니다. 왜? 너무 힘들어서 원래 마트를 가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수업을 듣고 나서 마음이 바뀌었어안갈 거야. <laughs> 내일쯤 가볼 수 있을까? 일단 들어가서 정리를 좀 하고, 어차피 읽을거리들이 좀 있어서. 책좀 읽고 공부 좀 하고 잠좀 자고 그럴 것 같습니다. Bye. 사실 주방이 좀 더러워가지고. 룸메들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주방을 더럽게 하고 짐을 두고 간게 지금 살고 있는 두 명의 룸메가 아니라 여기서 지금 떠나간 사람이 그냥 짐을 다 놔두고 가서 생긴 문제라고 방금자는 이야기를 들어서 아우 다행이다 <laughs> 진짜 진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잘 지내보자라고 얘기를 하길래. 그 너무 좋다고 그랬어요. 아싸! <laughs> 날씨가 좋아서 옷을 이거 바보 한 장만 걸쳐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경량패딩 챙겨만 가을 것 같아요. 고맙습다 나도 이제 고인이 다된 거야. 사 거짓말해서 너무 추워 미친 거야. 와. <목소리> 기쁜 소식이 정말 제일 중요하고 제일 큰 문제였던 비자를 지금 약간 해결을 했어요. 그래서 어, 국제처오피스 직접 들어가서 연담을 했는데 내가 이런 이런 상황이고 이메일을 보냈다 하는 확인을 보냈더니 아 그러면 DS-2019 서류 연장하는 폼 제출하면 처리해주겠다 이러고 여름방학 동안에 머물러도 된다라고 물어보고 확인을 받아서 이제 안정형 됨 <laughs> 그래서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너무 추워서 臭死了。<Host. S 2> uh huh. 캔바스라는 사이트를 사용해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실전주의 수업, 글쓰기를 해야 돼서 다 쓰는데 1시간 걸렸습니다. 단어로는 405개 단어라네요. 맨날 같은 옷이라가지고 다른 날인지도 모르시겠죠? <laughs> 오늘은 쓰른 오픈센터를 이라는 행사가 있어서 국대처에서 주관하는 거여서 그거 가려고 지금 나가는 중이고 룸메들한테 쓰레기 어디서 버리는지 물어봐가지고 방금 전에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페이퍼 다 썼고 이제 코멘트만 달면 돼서 얼른 나가서 점심 얻어먹고 <laughs> 피자 준다고 해서 점심 먹고 다시 돌아올 생각입니다. 오픈하스 이벤트를 끝내고 왔고 친구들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같이 사진 좀 찍고 놀고